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지금 핫한 전설이 중 하나 아우솔 디테일 강의 영상입니다. 최근 쓰이는 전설이가 포로, 아우솔, 리신, 오른, 캐틀, 마이 이런 식으로 꽤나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유튜브에서 제일 많이 알려주기도 하고 제일 많이 쓰이는 게 아우솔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우솔 자체의 빌드업 난이도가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롤토체스에 아직 적응되지 않았다, 제가 영상에서 말하는 게 이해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거짓말이 아니라 그냥 아우솔 쓰지 않아도 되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부분 반응만 봐도 잘 풀리면 1등이고 안 풀리면 8등하는 전설이다 라고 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이제부터 말하는 건 전부 확률에 근거한 의견들이기 때문에 무조건 없습니다. 상황마다 전부 판단을 잘해야 되는 게 아우솔이기 때문에 주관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선 게임 시작부터 디테일 들어갑니다. 자, 게임 시작을 하게 되면 이번 시즌에 새로 생긴 차원문을 골라야지요. 아우솔을 집었을 때 차원문 선택 방법입니다. 신경 써야 할 거는 구렙 확률을 올려줄 수 있냐, 그리고 라이즈 스킬이 좋냐를 따져야 됩니다. 그래서 돈 관련 차원문, 바위게 웅덩이, 글라스크 산업, 천공의 금고, 그리고 제이스의 작업실이나 대학교 같은 레벨업 확정 차원문, 그리고 라이즈 스킬 효율이 좋은 거는 프렐요드, 녹서스, 자운, 아이오니아, 슈리마 정도가 좋습니다. 앞서 말한 차원문이 전부 없으면 공허라도 가는 게 좋습니다. 만약 공허까지 없고 선거로 다른 게 뽑혔다 하면 2-1의 아우솔 증강 버리고 다른 덱 갖고 오는 게 더 좋습니다. 이제 1라운드 creep이 지나고 2-1 첫 증강체를 골라야겠죠. 증강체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증강체 디테일이 필수입니다. 이건 롤체 증강체 확률판입니다. 보기 좀 어렵죠? 이건 제가 보기 쉽게 정리해 놓은 거고요. 익숙해지는 게 좋으니까 커뮤니티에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첫 증강체는 확률이 다 비슷비슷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대학교나 제이스의 작업실이 아니라면 실, 골, 플레 중에 뭐가 처음에 나올지는 생각 안 하셔도 무방합니다. 생각해야 될 건 플레 스타트일 땐 두 번째 증강체부터 확률이 다 골고루라 예측은 안되지만 세 번째 증강으로 실버 증강은 나오지 않는다. 골드 스타트일 때는 세 번째 증강으로 플레는 확률이 낮고 실버 증강도 잘 안 나온다. 즉 플레, 실버 증강, 배제 플레이가 가능하다. 실버 스타트일 때는 세 번째 증강으로 실버 증강이 안 나오고 실버에서 플레가 뜨면 세 번째 증강으로 플레 증강이 확정이다. 증강체 확률을 전부 익히는 게 좋겠지만 이 정도만 기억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걸 왜 기억해야 하는지는 게임 진행 순서대로 설명할 테니까 필요할 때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대전제를 하나 더 깔아야 됩니다. 첫 아우솔 증강은 1라운드 creep 동안 1코스트 이성이 잘 붙었거나 1코 페어가 많아서 이번 상점에 이성이 붙을 확률이 좀 높다. 플러스 유닛과 템이 괜찮아서 피관리가 잘 될 것 같다. 이럴 때만 짓는 게 좋습니다. 아니라면 다른 증강 짓고 다른 덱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여담으로 아우솔 증강 들고 강제연패로 이자 모으고 경험치 쌓아서 4코 캐리 덱 만드는 방법이 있던데 4코 캐리 덱 할 거면 아우솔 말고 그냥 다른 증강 짓고 가는 게 훨씬 각이 좋고 셉니다. 아우솔 들고 4코 캐리 하는 건 잘 안 풀려서 구렙각이 없을 때 아우솔 증강이 많이 겹쳐가지고 벨베스가 겹치는 판일 때 순방하려고 4코 캐리 덱 하는 겁니다. 자, 그럼 플레 증강이 나왔을 때부터 봅시다. 기본적으로 증강체 고르기 전에 정찰은 필수입니다. 첫 플레 증강판일 때는 기본적으로 퐁당퐁당이 잘 일어납니다. 잔혹한 계약, 입문용 키트 같은 초반에 굉장히 강한 증강체라던가 골드 티켓, 꼬마 거인 같은 연패 증강체가 인기가 좋기 때문에 초반에 무난한 레벨업 같은 걸 먹게 되면 5연승이나 5연패는 거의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들이 초반에 강한 증강체를 얼마나 집었고 필드가 어느 정도 센지, 매칭만 어느 정도 잘 이루어지면 연승 연패를 탈 수 있는지를 정찰을 통해서 확인해야 되고, 피관리가 잘 될 것 같고 돈이 잘 벌릴 것 같다 라는 본인만의 기준이 통과가 되면 레벨업을 집어주면 됩니다. 만약 본인 필드가 진짜 강하고 템도 좋다 하면 정찰 안하고 그냥 레벨업 집어도 됩니다. 뭐 골드 증강도 똑같습니다. 정찰 이후 운영이 편할 것 같다 이러면 집어주는데, 골드 증강에는 전투 증강이 많기 때문에 만약 끈질긴 연구를 먹고 9렙 value deck을 못 짜게 되면 덱 파워가 떨어질 수 있다는 거는 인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피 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버 증강은 편법인데 그냥 다른 거 집으세요. 편법 먹고 3% 확률로 플레 증강체에서 레벨업 노릴 거 아니면 <laughs> 그냥 다른 좋은 실버 증강체들 많으니까 다른 거 집으세요. 그럼 이제 2라운드 크립을 잡아내고 3-2의 증강체를 고르게 될 텐데, 지식 다운로드는 운영이 잘 안 풀렸을 때, 피관리와 반등이 추가적으로 필요할 때, 이럴 때 집어주면 됩니다. 근데 만약 아우솔 증강을 이렇게 두 개를 골랐다 하면 세 번째 증강으로는 거의 무조건 아우솔을 또 집어줘야 됩니다. 증강체 두 개를 돈, 경험치 관련 증강체를 골랐기 때문에 전투 증강이 있는 덱에 무조건 집니다. 5코 이상 고value deck이 아니면 이미 순방 자체가 힘든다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증강으로 배워야 산다를 집으면서 9렙에 영끌 해야 됩니다. 그럼 운영이 잘 풀렸고 피관리랑 돈도 나쁘지 않다, 좋다 수준이라면 그 상황에 좋은 증강체를 골라주면 됩니다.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증강을 다 돌렸는데도 먹을 만한 게 없다? 하면 뭐 지식 다운로드 집어야겠죠. 그 다음 세 번째 증강체는 고르기 전 3라운드 크립을 잡을 때 미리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배워야 산다는 실버 증강체일 때는 경험치 10, 골드 10, 골드 증강은 18, 18, 플레는 24, 24죠. 세 번째 증강으로 어떤 증강체가 확률이 높게 뜰지 파악을 하고 4-2에 어느 정도 레벨에 어느 정도의 덱을 맞출 수 있는지를 미리 파악을 해야 됩니다. 다음 증강이 실버로 예측이 된다면 20골드의 값어치를 받는 거고, 골드면 36, 플레면 48 값어치를 받는 거죠. 만약 증강체 중에 레벨업을 먹어놨다면 더 높은 값어치의 증강체들이 되는 거고요. 세 번째 증강을 먹고 8레벨 또는 9레벨에 충분한 돈으로 원하는 기물을 뽑을 수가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이제 그럼 8렙, 9렙 추천 덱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코스트들이 많이 쓰이는 아지르 덱, 그리고 4, 5코스트들을 골고루 쓰는 도전자 value deck 이런 게 있는데, 아지르가 그나마 순방하기 무난합니다. 5코스트가 잘 뽑히지도 않고 애초에 도전자는 이렐리아가 있어야 되기도 하고 대충 맞춰도 덱이 다른 덱들에 비해 약한 편이라 순방하기도 힘들고요. 9렙 덱은 거의 정해져 있죠. 벨베스 아리 위주로 키워주고 나머지 5코스트들을 부가적으로 탱템 주면서 뜨는 대로 쓰면 됩니다. 그 중에서 그웬 쓰는 버전, 아지르 쓰는 버전, 5코스트만 쓰는 버전 등등 여러 개 있는데 사실 그냥 잘 주는 유닛으로 센스껏 맞추는 게 제일 좋습니다. 뒤집개가 있는 판이라면 뒤집개로 아이오니아, 슈리마, 녹서스, 학살자 만드는 게 제일 좋아요. 나머지는 쓸각이 거의 안 나옵니다. 나머지 짜잘한 건 앞으로 영상 올리면서 알아보도록 하고, 이번엔 한 판 제가 한 거 짧게 보면서 제 판단 몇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원문은 앞서 말했던 것처럼 녹서스의 불멸의 요새 골라줄게요. 근데 공허가 나왔지만 괜찮습니다. 지하동굴만 아니면 아우솔 쓸 수 있었어요. creep 잡을 때 나머지 7명 전설이 전부 파악해주세요. 아우솔이 저 포함 3명 이상이라면 고value deck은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 벨베스 운빨로 먼저 뽑기 싸움하고 싶은 거 아니면 아우솔인 친구가 어떤 증강을 짚는지까지 봐야 됩니다. 스타트가 안 좋았죠. 갈리오 이성 붙은 건. 기원자로 빌드업 해야 됩니다. 증강체는 끈질긴 연구 골라주고 지금 상태에서 이온을 바로 박아줄게요. 나중에 벨베스랑 아리템 맞춘다고 지금 템 아끼면 안됩니다. 최대한 피관리랑 쓸 수 있는 거 잘 써줘야 돼요. 근데 초반 운영은 좀 말렸습니다. 퐁당퐁당 20원이자 피관리만 됐네요. 두 번째 증강 판단이 중요합니다. 문두는 끈질긴 연구랑 안 어울리고 다테는 쓰레기 증강이기 때문에 이번에 너프 먹었죠. 그렇기 때문에 다 돌리고 지금 지식 다운로드 먹을 이유가 없습니다. 피관리도 나쁘지 않고 제가 앞서 말했듯 추가적인 반등과 피관리가 중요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 돌렸을 때 안 좋은 게 나왔다 싶으면 연패로 튼 다음에 수혈로 8렙 reroll가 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늘의 선물이 떴네요. 여기서 생각할 거는 지금 골드 플레 증강체가 떴기 때문에 다음 증강체로 플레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럼 골드나 실버 배워야 산다가 나올 텐데 그렇게 평소처럼 빌드업하게 되면 언제 9렙을 갈 수 있을지 몰라요. 3-5에 7렙과 reroll 안 치고 이자를 빡세게 모아야 합니다. 그리고 피와 돈을 계속 째서 9렙을 가야 되기 때문에 3라운드에 당장 피관리에 아주 용이한, 그리고 나중에 5코 이성의 공짜템이 4개 들어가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하늘의 선물 골라줬습니다. 그리고 뒤집개가 지금 있기 때문에 아이오니아 맞추면서 바로바로 빌드업합니다. 당장 세게 세게 가서 피관리 해줍시다. 근데 이번 라운드도 연승이자를 챙기지 못했지만 피관리는 제 계획대로 됐습니다. 상황이 베스트는 아니지만 설계 성공의 기준은 통과했다는 거죠. 피관리의 기준. 그렇게 현재 7레벨에 62골드, 피는 78입니다. 극한으로 골드를 모아줬는데도 불구하고 배워야 산다를 먹어도 9렙각 짚지 않죠. 증강체가 5% 확률로 플레가 떴습니다. 이러면 9레벨 갈 수 있겠네요. 지금 배워야 산다를 고르는 근거는 현재 피관리가 계획대로 잘 된 상태이기 때문에 4라운드를 전패해도 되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선물을 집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플레이죠. 그럼 피관리가 만약 지금 안 된 상태라면 어떻게 하냐? 당연히 8렙 바닥치고 4코 캐리 덱 해야 됩니다. 아이오니아 상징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6 아이오니아의 도전자 덱을 했을 것 같네요. 이번 판은 럭키 벨베스가 빠르게 뜬 판인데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4라운드에 제가 reroll 치지 않는 이상 이길 수도 없고 reroll 쳐도 이길 확률이 낮아요. 그래서 4라 전패 이후 9렙 54원까지 모았네요. 5코스트를 굉장히 많이 뽑아야 되기 때문에 54원도 사실 부족합니다. 54원이면 이성 3개 붙이기도 힘들어요.
근데 마지막 보니까 워왕한테 근데 처발립니다. 사실 라이즈가 스킬이 좋았으면 얘 이깁니다. 그래서 후반 value에서 차원문 차이가 좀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처음에 차원문을 좀 잘 골라줘야 된다. 이게 순간순간 판단이 다 잡아먹는 전설이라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판단으로 설명하기도 어려운 그런 전설이고요. 자, 정리해보자면 구렙각과 라이즈 스킬이 좋은 차원문 선택, 피관리와 돈관리에 중점을 둔다, 고value deck을 못 잡을 것 같을 때 다른 방향을 미리 여러 개 생각해둔다, 이 정도가 있겠네요. 추가적으로 아우솔일 때 후반 전문과 최후의 보루 같은 베스트 증강체를 집는 것도 있고 전투 증강을 집을 타이밍을 익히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바이!